떨어질 텐데 왜 응원함? 이 있던데. 아니 니들도 곧 뒤져가지고 화장된 다음에 납골당에 보관될 거 왜 삼? 그냥 미리 뒤지셈. <laughs> 바리샤 한번 찢어보자 맹구들아. 제메이. 어허. 결전의 시간 상당히 떨리네요. 뭘 맹구 털리는 날이야. 경기 시작도 전인데 왜 자꾸 와가지고 니네 팀 개발린다, 니네 팀 진짜 됐다 이런 소리 하고 계속 뚜껑 열어봤냐고. 어? 떨어질 텐데 왜 응원함? 이 있던데. 아니 니들도 곧 뒤져가지고 화장된 다음에 납골당에 보관될 거 왜 삼? 그냥 미리 뒤지셈. <laughs> 인생 다 즐기는 거고 다 하는 거지. 어? 아 이 새끼들 뭐 아까부터 이거 왜 함? 어차피 맹구 개처발릴 텐데 키키 이지랄 새끼들 있으면 씨발 공포의 쓴맛 사박대. 아 맞다 씨발. 또 얘기할 게 있었는데 바르셀로나랑 경기하고 3일 뒤에 또 경기 있음. 맨유 선수들 이거 이러다가 시즌 끝나고 나서 키 한 몇 센치 달아있는 거 아니냐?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. 아 에바야. 아 저 적당히 좀 해. 누가 컵대회 이기랬냐? 첼시 마냥 다 꼬라박지 그랬냐고? 첼시처럼 되는 건 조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 첼시는 진짜 안 됐더만. 아 근데 나 진짜, 아 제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거든요. 첼시 그냥 아싸리 그냥 이때다 싶어서 그냥 강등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함. 강등돼버려가지고 2부부터 시작하는 리그 생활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함. 아싸리 강등 한번 되세요? 시원하게 지가 응원했으면서. 그래서 뭐 지금도 응원함? 지금 응원 안 하잖아. 지금 리중딱 치우스옷이 뭐예요? 아 첼시예요? 아 그래요? 아 리중딱 치오시아시라고 해가지고 신조어인 줄 알았어. 리중딱 창소 창업소 이런 <laughs> 이런 건 줄 알았어요. 미안합니다. 뭘 저급해. 어? 니들도 다 알고 온 거잖아. <laughs> 알고 즐기면서 왔으면서 뭘 나한테만 그래. 어? 솔직히 인간적으로 창하면 생각나는 게 참 좀 문제. 어허. 맨유도 존나 싫은데 바르샤가 더 싫으니까 오늘만큼은 맨유 응원한다고? 아 막말로 바르샤가 이기는 그림은 너무 뻔해. 맨유가 이겨야 그림이 좀 색다른 게 나와요. 그러니까 모두 맨유에게 힘을 줘라. 바르샤 한번 찢어보자 맹구들아. 제메이. 어허 이 새끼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은 맨유 응원한다. PL의 위상을 보여달라고? 무슨 유로파 하면서 PL의 위상은 개뿔? 아 유로파가 뭐? 유로파가 나름 위상 높은 대회예요. 챔스에서 떨어져 유로파 온 거보단 낫지? <laughs> 안됩니다 그런 말. 챔스에서 떨어져서 유로파 온 건 4위권에 들었다는 건데 유로파는 사람이 아니라고? 근데 왜 챔스 조별에서는 2등 안에 못 들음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! 아! 뭐야 누구야 저 새끼 누구야? 방금 패스미스 누구야? 아 베어로스트야? 아이 뭘 베르나울 패스 쿵쾅대노야. 야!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. 둘 다 못한다고요? 뭔 소리야. 지금 경기 4분 됐는데 못하긴 뭘 못해요. 나이스! 어! 어! 어!
야, 오늘 해보자. 맨유야, 오늘 나 기대하고 있을게. 나 오늘 밑에 잘 씻어놓고 <laughs> 기다리고 있을게. 여성 청결제 듬뿍 발라더라. 오브라. 나가, 개또라이년아. 잠시만요. 아, 레반. 어! 아이 반도프스키 또라이년아. 그만하라고. 적당히 좀 하라고. 어? 아, 저 새끼 위험한데 오늘. 너 파울. 아, 이게 왜 파울이야? 아, 뭐야. 아, 보여주세요. 아, 이거 봐야겠어요. 뭐가 왜 파울인데. 잡았네요. 예, 미안합니다. 아, 이걸 밀었어, 산초가. 산초 폐관 수련 말고 에만 말렙된. 아, 근데 솔직히 제가 맨유 팬으로서 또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아, 산초 수련하고 온 건가? <laughs> 유학 보내놨더니 영어는 안 늘고 뭔가 X만 잔뜩 하고 온 그런 자식 같다. 아, 물론 정신적인 그런 거 있겠죠. 지금까지는 좀 아깝다. 그러니까 분발하자라는 뜻입니다. 제 그거는. 오브리 말하는 거 진짜 개천박하네. 런던 들도 너보단 덜 천박할 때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! 가야지! 바로 가야지! 맨유라면 바로. 아, 비사카 씨발 또라이년아. 완비사카 진짜 맨유 나가고 알라사르나 쳐가라. 뭔 알라사르야. 저 새끼는 상주상어가 딱. 아직까지는 좀 보듬어줘야 할 게 맞다. 그래도 저만한 자원 없다. 저 새끼 온지가 4년이 넘었는데 언제까지 보듬어줘. 자, 완비사카 갑니다. 그렇지! 어! 어! 아! 비사카야, 너는 우리 팀이야. 남아야. <laughs> 여론 갑자기 바뀌는 거 개처웃기네. 그래, 여러분, 이게 단기간적으로 보면 안 된다고요. 에? 자, 다시 시작된 애무축도. 아, 비사카 또라이 새끼야. 아니, 비사카 이 씹또라이 새끼 뭐하냐 진짜 대체. 아, 진짜 욕을 안 할래도 안 할 수가 없네. 미안합니다. 아까 비사카 욕 취소했던 거 다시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베로스트! 베로! 아. 쯔쯔 베리나년 니까파 나가라 너는. 베로스트 진짜 최전방에서 혼자 삽질하고 있냐. 이 정도면 호날두도 한 수 접는다. 근데 저 정도로 침투했으니까, 그러니까 저 정도로 많은 움직임을 가져갔으니까 저 정도 1대1 상황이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뭐라 하지 맙시다. 베로호 잡년하? 야! 내가 방금 뭐라 하지 말자고 하자마자 베로호 잡년 이러는 건 아니지. 어? 또라이년아. 와, 창 대 창 대결이라고? 그럼 솔직히 맨유 지금 존나 잘하고 있음. 그 창이 그 창이 아닐 것 같다고요? 아이 뭐 <laughs> 창가 개 씹창 나가라 너는 개또라이년아. 근데 오늘 경기 존나 재밌다고? 이런 경기력이면 솔직히 두 팀 다 챔스 보내줘야 되지 않나? <laughs> 뭐 유로파에서 잘해서 챔스 가는 전형 그런 건 없나? 뭐 유로파 우수 전형. 이게 왜 유로파 경기냐고? 그러니까 이게 챔스지. 아이 뭐 맨유랑 바르사랑 유벤투스랑 아스날 있는 곳이 챔스지. 이제부터 유로파 리그를 챔스로 부르고 챔스를 2부 리그 챔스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내년에도 유로파나 가라고요? 어허, 유로파가 아니라 챔스입니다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? 알겠습니다. 오늘 전반까지 베스트 worst 한 명씩 알려달라고요? 오늘 worst 완비사카, 베스트 바란. 바란이 수비를 존나 잘했어. 이러고 김오블도르 부패줄 김오블이면 개추라고요. <laughs> 전반 worst 베스트랑 김오블 도르랑은 또 다르지. 데헤아가 5골 넣어도 김오블 도르는 부패일 듯? 아니라니까. 알았어, 이제 좀 정당하게 할게. 뭘 오브라 니 수염도 부패 따라하는 거냐? 알았어, 이제 형평하게 형평성 있게 줄게. 아이 또라이 새끼 아주 그냥 부패만 준다고 아주 발작이 났네. 아주 그냥 산초맘, 프레드맘, 카세미로맘, 베로호스트맘, 래시포드맘 다 있네 아주 그냥. 알았어, 공평하게 줄게.
맹구가 3대 떡 당하고 있을 줄 알았다고요? 응, 아니. 맨유가 그렇게 허벌 X녀가 아니거든요. 경기 보는 사람이면 알걸? 아, 맨유 잘한다 라는 걸 느낄걸? 좀만 더 지켜봅시다. 와! 뭘 아이 들어갔어요. 마르코스 알론소야. 어? 음주운전자 살인마한테 따이는 팀 어디냐고요? <laughs> 아, 괜찮아. 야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경기 끝난 거 아니잖아요. 자, 래시포드 갑니다. 와! 들어갔어요. 마커스 래시포드. 맹맹맹거리던 새끼들 어디 갔노? 야, 근데 어떻게 대주자마자 바로 또 대주냐? 고맙다. 잘 먹을게. 아니, 개짭 음바페년 왜 넣고 지라고? 이제 음바페가 제2의 래시포드다. 한 골 넣고 존나 신났노? 니네도 한 골 넣고 신나했잖아. 어쩔 건데? 한 골 더 넣던가. 한 골 더 넣고 그냥 잠궈버리자. 이겨버리자 그냥. 나이스! 와! 아이, 들어갔어요! 카세메로! 맹가 새끼들 다 어디가? 꼬민이들 부들대는 거에 지진나겠다고? 아, 근데 꼬민이들 지금 내 방송 나가. 화들짝 놀라고 오씨 하고 나가버림. 꿀의 새끼들 부들부들하구나. 아! 즐겁구나 경기가. 여러분들이 아까 맨유 먹혔을 때 이러셨으니까 저도 하는 겁니다. 이해하셔야 돼요. 아야, 이제 먹히지 마라. 나 깝칠 대로 깝쳐놨거든? 이제 먹히면 안 된다잉. 조동아리 다물고 기다리라. <laughs> 년 존나 얄민. 아, 얄미우셨다면 미안합니다. 예. 어! 아! <laughs> 꿀의 새끼들 아씨, 너무 깝쳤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바르샤팬 톡방에 있다 컴백 나가라 너는 이 새끼야. 꿀애들 바로 달려와서 연병하는 건 좀 많이 역하다. 아, 근데 어쩔 수 없어. 나도 아까 내가 해놓은 그 업보가 있기 때문에 까불더니 개같이 의정모드 발동이라고? 괜찮습니다. 뭐 비기고 있어요. 나이스! 자, 래시포드 갑니다! 아! 아, 포드야. 아, 포드야, 방금 뭐, 우리 좋았잖아. 하나쯤은 날릴 수 있다고요? 그래. 야, 포드는 지금 잘해주다가 하나 못한 거니까. 이제 이거 핑계로 부패한테 김오블 떨어주겠네, <laughs> 씨발. 아, 아닙니다. 예. 부패가 한 게 뭐 있다고 조도불도를 주냐고요? 아, 아직 안 줬잖아. 니들 왜 아직 받지도 않은 부패한테 어? 그러고 있어. 어? 맨유와 FC 바르셀로나의 유로파 플레이오프 1차전 경기는 2대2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맨유 팬인 거 거르고 봐도 존나 그냥 개꿀잼이었다. 전반전은 이제 약간 그런 사정을 위한 을 하고 있었다라고 친다면은 후반전부터 그냥 폭풍 사정쇼. 김오블은 야동 영화 아니면 대화 구사가 <laughs> 불가능함. 아, 그러니까 그런 걸 예로 든 거죠. 예로. 진짜 보는 내내 폭풍 했다고요? 아, 그래요? 저도 끝나고 한 발 빼도록 하겠습니다. 2차전도 해볼만하다. 그러니까 2차전에도 보여주자. 맨유야, 보여다오. 사랑한다. 김오블도를 빨리 뽑아달라고? 자, 일단은 김오블도를 후보들 발표하겠습니다. 1번 래시포드, 2번 말라시아, 3번 라파엘 바란, 4번 데헤아, 5번 브루노 페르난데스입니다. <laughs> 뭘 김오블 게이트야 이 또라이년아. 아이, 부패도 오늘 잘했어. 잘하긴 했어도 오늘 퍼포먼스는 저기에 안 되지. 야! 부패가 뭘 못했어. 부패가 여기에 막말로 안 들어갈 그게 있어? 아 몰라! 넣는다. 오늘 김오블도르는 뽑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일단 5명 중에 2명을 빼고 3명 중에 여러분들한테 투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일단은 첫 번째로 뺄 사람은 일단 키퍼 데헤아가 아닌가. <laughs> 아, 여러분 들어보세요. 뭘 이 새끼 배불렀노야. 어? 솔직히 실수한 거 있었어. 확실히 풀백만 하던 오브리다운 축구 지능이 나가라 너는 또라이다. 그리고 한 명 더 지워야 될 거, 제가 봤을 때는 바란 빼도록 하겠습니다. 바란도 잘했어요. 잘했는데 후반전에 좀 약간 그게 없지 않았나. 부패는 꾸역꾸역 남네 이씨. <laughs> 자, 오늘 경기 3명 일단 여러분들에게 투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김오블도르, 래시포드, 말라시아, 부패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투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부패가 오늘 한 것 개처럼 뛰어다니기. 아, 근데 개처럼 뛰어다닌 것도 잘한 거야. 부패가 없었으면 오늘 경기 이렇게 못했다니까. 뭘 부정 부패야. 어? 자, 일단은 현재 래시포드가 압도적으로 높긴 한데 저도 한 투표 하나 할까요? <laughs> 자, 익명으로 좋습니다. 여기로. 네. 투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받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아, 김오블도르 여러분들에게 함께 물어본 결과 오늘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래시포드가 당선됐습니다. 뭘 존나 소시오패스 같은 부패맘이야. 어? 아니 내가 줬음? 아, 막말로 내가 여러분들한테 투표해서 받아서 부패 준, 아니 래시포드 준 거잖아요. 뭘 경기 보고 흠 모르겠네 하면 부패 주는 듯이야. 아니 나 솔직히 오늘 래시포드 줄려 했었어. 아 진짜로 하도 그냥 억까해가지고 한 거지. 어?